그 물토마토 그 물토마토. 여러분 요즘 그 붕어빵 먹어본 적 있어요? 한국의 대표 겨울 간식 붕어빵, 붕어빵의 계절에 돌아왔어요. 저는 그 붕어팥 별로 안 좋아해서 우리 팬들이 <laughs> 죄송하지만 그 디저트 안에 먹을 때 조금 이상한 느낌이 있어서 별로 안 좋아해요. 근데 제, 죄송, 실례지만 <laughs> 우리 팬 죄송하지만 제일 좋아하는 붕어빵 슈크림 붕어빵. 요즘에는 그 붕어빵 가게 너무 사라지고 있어요. <laughs> 그래서 오늘 스튜디오에서 만들려고 해요. 진짜 신기해요. 근데 보통 붕어빵 아닌, 아닌데 오늘은 그 프랑스 스타일 붕어빵 만들려고 해요. 그래서 우리 팬들이 이런 붕어빵 해보고 싶으면 한, 그 집에서 한번 해보세요. 우리 팬들이 같이 만들어 볼게요. 오늘 붕어빵 재료 진짜 간단해요. 토마토, 치즈, 햄까지 뭐 세 개만 필요, 필요해, 필요해요. 오케이, 먼저 뭐, 뭐 재료 붕어빵 안에 넣어야 되니까 뭐 작은 거만 필요해요.
이렇게 해서 집에서 먹어, 만들어 먹어본 적 있어요?
아니, 처음에 <laughs> 요즘에는 새로운 영상 만들고 싶어서 새로운 스타일, 새로운 아이디.
근데 한국에도 피자 붕어빵 있는 거 알아요?
어, 피자 붕어빵 그거 친구한테서 들었는데 피자 이탈리아 프랑스 스타일. 저는 프랑스 사람이니까 특별한 스타일 만들어야 돼. 우리 팬들이 이렇게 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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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상 보면 욕하지 마세요. 그거 <laughs> 그냥 해보 새로운 아이디 생겼어. 와, 그거 어떤 붕어빵? <laughs> 네, 죄송합니다.
잠깐만. 잠깐만.
너무 난잡해질 것 같아. 괜찮아?
마크, 뭐 먹어요? <laughs> 마크, 많이 만들어줘요.
네.
배고파요.
우리 팀에게 줘야 돼요? 나만 아니야. 기름 넣고 조금만. 오케이. 그 물토마토 그 물토마토. 아, 힘들어요. 아, 내 붕어빵 죽었어. 오, 나쁘지 않은데? 자, 드세요. <laughs> 우리 팀 많이 드세요. 어때요?
어? 맛있는데?
아?
음, 크랩 같아요. 음, 오케이, 하나 더. 아, 이렇게 더 좋아. 물도 넣었어. 느낌이 더 좋아요. 좋은 것 같아요. 다음에 야채 하나 넣고, 아, 양파도 있으면 맛있는 것 같아요. 한번 해보세요, 우리 팬들이. 이렇게 천천히. 오, 맞아, 맞아. 오, 대박. 나도 그 붕어빵 가게? 요리할 수 있어요? 우리 팬들이 붕어빵 가게 있으면 이렇게 맛있게 먹을 수, 먹을 수 있어요? 우리 팬들이 오지 마세요. 무료로 <laughs> 줄게. 우리
마크 치즈는 왜 안 넣었어요?
<laughs> 잊어버렸어요. 와, 대박. 진짜 잘했어요. On a faim, on a faim, on a faim, on a faim. 이쪽으로 괜찮은데 다른 쪽은 뭐 아픈 생선 같아요. 이쪽으로 보면 진짜 맛있는 것 같던데 그쪽으로 보면 진짜 아픈 생선. 이렇게. 음. 실패 안 했는데 여기 야, 야채 안에 있으니까 덜 익었어요. <laughs> 아, 나쁘지 않은데? 음, 오, 오, 이거는 맛있었어. 모, 붕어빵 머리 안에 햄 많이 있어서 진짜 또 맛있어요. 음. 머리, 머리꼬리!
어? 이게 들어가니까 갑자기 핫도그 같아요.
핫도그.
음.
오케이, 한 번 또 해봐야 돼요. 오케이, 먼저 햄 넣고 치즈 넣고 천천히 여기. 오케이. 오! 대박. 여기 입이고 눈도 이고 귀도 있어요. <laughs> 오, 대박 생선. 어, 치즈 어디, 어디에 갔어요? <laughs> 치즈 안에 많이 넣는데 아, 냄새 엄청 좋아요.
하지 마라.
<laughs> 와. 음, 음. 그거는 먹으면 먹을수록 더 맛있어요. 업.
야채 맞아요.
치즈가 무조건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
아,
꼭 무조건 치즈 넣어야 돼요.
아, 오늘은 우리 진짜 <laughs> 재미있는 것, 재미있는 시간 보냈어요. 집에서 새로운 어, 만드는 방법 해보고 싶으면 한번 해보세요. 우리 팬들이 설날에 가족이랑 요리할 때 그 붕어빵 해보고 싶으면 한번 해보세요. 뭐 맛있게 먹을 수 있는데요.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